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나무농원 설까치 인사드립니다. 여기는 전라북도 임실 나무농원에 지금 포포 묘목장에 나와 있는데요. 이 포포 묘목은 저희가 심혈을 기울여서 파종해서 지금 선보이는 겁니다. 지금 약 20cm와 40cm 두 가지 묘목을 저희가 선보이고 있는데요. 지금 저희 이 실생묘 약효가 뛰어나고 또 항암 억제력이 뛰어난 포포나무, 지금 많이 뜨고 있는 이 포포나무를 권해 드립니다. 주문 전화, 문의 전화 010-6608-4788로 전화 주시고요. 양이 그렇게 많지를 않습니다. 그래서 이 나무농원에서 여러분들 주문하시면 이렇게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여기는 전라북도 임실 나무농원에서 설까치 인사드렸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설까치.